담비의 거짓말 이야기.
영웅아, 담비야! 이불에서 과자 먹으면 안 된다고 도대체 몇 번이나 말했니?
영웅이 아니야.
담비도 아니야.
어허, 그래요? 그럼 포테토칩이 저절로 걸어서 이불 속으로 들어갔다는 말이니?
그런가 봐.
거짓말하는 아이는 무서운 염라대왕이 잡아간다!
여, 영웅이 안 그랬어.
계속 거짓말할 거니, 정말로?
있잖아.
왜요?
그거 내가 먹었어.
네?
<laughs> 미안, 미안.
당신!
영웅아, 담비야, 미안하다.
아, 정말 너무해. 영웅이 거짓말 안 해.
신경질이야.
어, 미안, 미안하다. <laughs> 가끔 이런 실수도 하지만 내가 애들을 의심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응?
담비 유치원 안 가. 오빠네 반에 모르는 오빠가 괴롭힌단 말이야.
뭐? 어, 엄마한테 자세히 설명 좀 해봐.
코끼리보다도 더 큰데 담비를 막 쫓아와가지고 담비가 발에 밟힐 뻔했어.
음, 그만두지 못하겠네! 그렇게 거짓말만 하는 애는 이제 우리 집 애들 아니야! 자, 빨리 가!
아, 가기 싫단 말이야.
안 돼!
기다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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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담비야. 뭐야? 난 말이야, 신데렐라랑 똑같아. 우리 엄마는 구박만 해. 우리 엄마도 구박만 해. 우리 엄마는 마귀 할망 같다니까. 우리 엄마도 마귀 할망 같다니까. 우리 엄마는 뿔도 달리고 막 할퀸다. 우리 엄마는 입에서 물이 나온다.
아니, 뭐 하는 거니 너희 둘?
우리 엄마는요, 진짜 엄마가 아니에요.
담비야, 거짓말하면 못 써?
엄마가 담비는 우리 애가 아니라고 그랬죠.
뭐? 아,
담비 이제 집에 안 갈 거야.
그거 큰일 났네. 하지만 배고플 텐데 밤에는 추울 테고.
담비 할머니네 따라면 돼.
어? 실내화 넣어 보내는 거 깜빡했다.
음, 엄마가 안 계신 모양이야. 일단 할머니한테 오시라고 하자.
할머니!
어, 담비야.
할머니!
죄송합니다. 바쁘실 텐데. 이제 곧 어머니도 데리러 오실 시간입니다.
엄마 늦게 오네.
할머니네로 가자.
우와, 영웅이 할머니네로 갈래.
담비는 안 가. 담비 기다릴래. 엄마랑 집에 갈래.
영웅아, 담비야.
네, 엄마.
엄마가 늦었지?
도대체 왜 그런 거짓말을 하니? 엄마가 언제 담비를 괴롭혔어?
그러게 누가 애더러 우리 집 애가 아니라고 몰아붙이래니?
그건 담비가 코끼리만한 커다란 오빠한테 밟힐 뻔했다고 거짓말을 하니까 그랬지 뭐.
어머나, 담비 유머 센스가 뛰어나구나.
지금이야 아직 어리니까 그렇다 쳐도 어른이 돼서도 계속 거짓말만 하면 어떡해요?
엄마, 할머니가 놓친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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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니, 영웅아?
엄마가 맨날 맨날 할머니 얘기할 때 놓친네라고 그러잖아.
아이, 거짓말 마. 엄만 그런 적 없어.
확실히 어른이 돼서도 거짓말하는 건 못 쓰겠구나, 담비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짠!